혹시 성경, 특히 창세기를 읽으며 이런 질문을 던져보셨나요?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아는 이야기들 속에 아직 발견하지 못한 하나님의 근원적 메시지가 있지는 않을까? 2026년 매일성경 창세기 본문에 맞춰 기획된 창세기 심층 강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저자 송민원 교수와 함께 히브리어 원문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새롭고 생생한 수평적 읽기 관점으로 창세기를 재해석합니다. 창조와 타락, 족장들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의 삶과 신앙에 던지는 본질적인 질문들을 마주하고 그 답을 함께 찾아가는 여정에 동참하세요. 이 강의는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 삶의 근원적 질문을 고민하는 모든 분들을 위한 귀한 시간입니다. 태초에 질문이 있었다 출간 기념 The Bible Project 창세기 심층 강좌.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2025년 11월 10일 시작. 매주 월요일 저녁 9시.